네, 저는 이제 수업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수업은 권태인 교수님 런치송 프로젝트 권태인 교수님 수업을 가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가 이제 수업을 들어야 되는데 기분이 어떻죠?
That's great.
<laughs> 아, 벌써부터 행복하네. 저 강동대 GDU 사운드 브이로그 찍어야 돼요. 여기 저희 강의실 학과장님 수업을 하고 있네요. 여기 이제 권태인 교수님 수업입니다. 오. 네, 저희가 이제 이거를 들어야 되는데 어떤 수업인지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 네, 이렇게 수업이 끝나고 이제 다른 수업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배님 사랑합니다. 와우. 나도.
우락이! 쉬는 시간에 실용음악과.
아, 이 새끼 내 목에다가 침 뱉었어.
저는 괜찮았고.
나는 오늘 뭔가 여러분들한테 평가라든지 뭐 이거의 완성도를 얘기하는 게 절대 아니고요. 그렇다면 지금 공식은 빌드업이 돼야 돼요. 이게 계속 유지되면 빌드업이 안 되고 뭐 발전 과정이라든지 막 열었는데 요만큼 보여주고 점점 많이 보여줘야 되는데 요만큼만 끝까지 보여주다 끝나면 사실은 그건 티저라는 게 뭐예요? 말 그대로 예비 광고, 선광고잖아요. 그건 광고가 아니잖아요. 요만큼.
아, 네, 이제 수업이 끝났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앙상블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회의도 진행하고 있어요. 곧 3-4라는 저희 할로윈 파티 주제의 공연을 하거든요.
그림체로 내 몸을 감싸고
드럼 놔도 다 올려달래요.
지금 앙상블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아, 잠깐.
19 3초 지나면 말해줘. 지금 저는 점심시간이어서 저희 학교 앞에 여기서 주문할 거예요. 교수님이 시켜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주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407. 네, 카드 결제할게요. 네. 이렇게 주문 완료! 맛있는 음식이 어떻게 올지 기대가 되는군요. 쉬는 시간에는 다들 어떤 걸 할지.
어, 어. 겸상해도 돼. 야, 나 짜장면 시켰잖아.
네.
나 짬뽕도 먹고 싶은데.
그러면 짬뽕도 시켜서 넣어 먹을까요?
그래, 하나 좀 추가해봐라.
그러면 이제
짬뽕 하나 놔두고 같이 먹으면 되잖아.
네.
추가로 주문을 다시 한번.
그러면 짬뽕 하나, 짜장 하나 더 시키면 될까요?
어, 어.
아, 교수님 혹시
여보세요? 네, 방금 전화드렸던 강동대학교 예술관인데요.
어.
네, 짜장면 하나랑 짬뽕 하나 더 추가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춧가루 주세요.
고춧가루도 주실 수 있나요?
단무지 많이.
오셔가지고.
다시 전화해야 고춧가루 원래 안 주시거든요.
고춧가루 내가 하나 사다 놓을게.
감사합니다.
네, 네, 방금 전화드렸던 사람인데요.
태양초, 태양초.
네, 그 고추장, 아, 고추장이 아니라 고춧가루 <laughs> 추가 가능한가요?
고추장.
고춧가루도 챙겨주실 수 있나요? 네, 감사합니다.
형님.
왜 이렇게 차가 많이 막혀?
네, 이렇게 오늘 모든 일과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오늘 짧았지만 저희 실용음악과의 일상을 보여드렸는데요. 다음에는 더 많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GDU 사운드 화이팅!